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스키를 타면 많이 넘어질 경우가 있기 때문에 관절이나 근육 부위를 많이 풀어주어야 합니다. 짠! 엄지와 검지로 그립 밴드와 그립을 함께 감싸시면 됩니다. 이 판 이름은 플레이트예요. 자, 신발 신는 것부터 가르쳐 드릴게요.
그냥 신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한번 신어보시겠어요?
이어가 맞는데 와 안 들어가노?
<laughs> 쉽지 않죠? 발가락 부분을 맞춰서 끼우고 뒷부분을 중앙을 맞춘 뒤에 둘, 셋, 딸깍! 넘어질 때는 경사면의 산 쪽으로 휘딱! <laughs> 엉덩이 밑에 문을 딱 잡으시고 안쪽 무릎을 잡고 그대로 당겨서 앉아줍니다. 거기서 어떻게? 인사. 너무 잘하시네요. 경력이 있는 사람들도 잘못하다가 엣지가 걸리면 넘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넘어졌다 일어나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로 넓혀주시고요. 테일 밴드를 있는 힘껏 하나, 둘, 셋.
사람들 내려올 때는 그냥 슝슝 내려오는 것 같았는데 실제로 배우니까 버벅거리고 잘 안 돼요. 위에서 혼자 안전하게 내려올 수 있을 정도만이라도 배우고 싶습니다.
Frog 자세를 잡아주시고 내 체중을 부츠에다 실어주신 후에 천천히 내려갑니다. Frog 화렌이라고 부릅니다. 양쪽으로 체중 이동하는 S자를 그리면서 내려오는 것이 frog 보겐이라고 합니다.
기본 자세 습득 완료. 스키 1도 모르는 촬영팀 출격.
베이스도 타시면 안 돼요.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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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늘 처음 타신 것 치곤 괜찮습니다. 근데 제 기준으로는 살짝 엉망진창이었어요.
슬로프로 한번 가보실까요?
네, 그러면 조금 더 연습을 하시고 슬로프에는 내년에 가시는 걸로.
놀라지 말아요. 슬로프 왔어요.
주먹 한 개에서 두 개 사이로 넓혀주시고 테일 밴드는 어깨 넓이에서 2배.
제발 사람 안 부딪히기를. <laughs>
혹시나 속도 조절을 못할까 일단 그게 제일 걱정이고, 이제 아까 길이가 더 길어졌기 때문에 좀 더 즐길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기대도 됩니다.
잡고 둘이 나 따라서 내려와 보세요.
그림같이 날아서 무한 질주를 꿈꿨으나 현실은 초등학생 사이로 걸음마 단계. 하지만 일반적으로 2시간 정도만 연습하면 슬로프에서 가뿐하게 내려올 수 있대요. 캬, 이것이 스키다.